칠십 년대 B급 호러 영화로 탄생한 좀비물이 이십일 세기 들어 진화를 거듭하더니 액션 재난 블록버스터로 다시 태어났죠. 이후 한국형 좀비 액션 블록버스터 부산행이 대성공을 거두었고 마침내 올가을 한국 최초의 사극 좀비물이 찾아옵니다. 도성에 산자도 죽은 자도 아닌 야귀가 창궐하고
흉흉한 소문이라니.
인간도 아니고 짐승도 아닌 것들인데.
사람을 물고 피를 빠는 짐승 같은 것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을 뒤엎을 것이다.
조선을 지키려는 자와 야귀를 이용해 조선을 빼앗으려는 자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좀비물의 불모지 한국에서 액션 블록버스터와 좀비물을 접목한 부산행의 성공이 장르물 탄생의 물꼬를 텄다면 시대극과 만난 좀비물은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데요. 담으로 둘러싸인 구중궁궐이라는 배경이 좀비들을 피해 쫓고 쫓기는 장르 특유의 스릴감을 한층 고조시킬 뿐 아니라 사극만이 표현할 수 있는 화려한 액션까지 엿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조선이 위기에 처하자 목숨 걸고 야귀와 싸우는 영웅적 인물 왕자 이청을 연기하는 현빈과 야귀를 이용해 조선을 빼앗으려는 절대악 김자준 역의 장동건의 만남은 그 자체로 영화에 대한 기대를 높여줍니다. 온 세상이 야귀로 뒤덮인 위기의 조선. 야귀로부터 조선을 지키려는 자의 용기와 야귀를 이용해 조선을 빼앗으려는 자의 욕망. 과연 어느 쪽이 살아남을까요? 창궐입니다.